자, 3-3번 문제입니다. 점 A와 E에서 여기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구할 수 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 그럼 여기는 근이 몇 개? 근이 두 개야. 근이 두 개. 자, 그러면 그걸 한번 우리가 직접 해볼까요? T와 t3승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2야. 접점을 t와 ft라고 놓는 거야. 이 점은 이 곡선 위의 점이 아니야. 곡선 밖의 점이야. 여기에서 여기에 그은다고 했으니까. 이런 말도 구분 못하면 안 돼요. 앞에서는 접점이라고 얘기했고 이건 접점이 아니잖아. 미분을 하면 <clears throat> 3x제곱 마이너스 6x니까 x가 t일 때 접선의 기울기는 3t제곱 마이너스 6t야. 그럼 접선은 y 마이너스 t3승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2에다가 기울기가 3t제곱 마이너스 6t에다가 x 마이너스 t야. 근데 얘가 누굴 지나? 이걸 지나니까 여기다 2를 대입하고 여기다 a를 대입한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2 마이너스 t3승 플러스 3t제곱 마이너스 2는 3at 제곱 마이너스 3t 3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6at 플러스 6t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근이 두 개란 말이야. 즉 이거를 이제 좀 정리를 하면 이거 이거 없어지고요. 여기 3t 3승이 넘어오면 2t 3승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6t제곱이 있고 3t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t제곱에다가 여기 또 3at니까 마이너스 3의 a 플러스 1t제곱 이렇게 되네. 그 다음에 플러스 6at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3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at제곱 이렇게 되니까 선생님 요거 요렇게 쓴 거야. 그 다음에 이거를 t로 묶어. T로 묶으면 2t제곱 마이너스 3의 a 플러스 1t 플러스 6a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게 0이다 이런 얘기야. 분명히 이거 3차 방정식이야. 3차 방정식. 3차 방정식인데 근이 두 개라 그랬어. 근이 두 개. 근이 두 개. 3차 방정식이 근이 두 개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3차 방정식이 근이 두 개가 되려면 당연히 한 놈은 중근이래야 돼. 한 놈이 중근이래야 된다. 그래서 중근과 다른 한 근 이렇게 가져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지금 이미 t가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t가 0인 놈이 있어요. 그러면 t가 0이 중근일 때도 있고, 이게 중근일 때도 있고 t는 0하고 다른 게 중근일 때도 있지. 이 t가 0이 중근일 때하고 두 번째는 2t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1t 플러스 6a가 이게 0이 아닌 중근 이렇게 가져야지. 왜? t는 이미 0이 이미 있으니까. 이게 0이 아닌 중근을 가질 때 또는 t가 0이 중근일 때. 야, t가 0이 중근이다 라고 하는 얘기는 여기도 즉 2t제곱 마이너스 3a 아니 마이너스 3의 a 플러스 1t 플러스 6a는 0. 여기에도 t는 0가 근이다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0, 0 대입하면 6a가 0이 돼야 돼. 따라서 a는 0이야. 그때는 t가 0이 중근이면 여기도 t가 0이 0, 0, 0이 이걸 만족을 할 거 아니야. 여기도 t는 0이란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즉 얘가 이게 없어지고 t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묶여야 될 거 아니야. 얘도 그래야지만 t는 0이 또 생길 거 아니야. 그래서 이때는 a가 0이래야 되고 얘가 0이 아닌 중근이 된다. 당연히 판별식이 0이래야 돼요. 그럼 판별식 9a 플러스 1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이래야 돼. 그럼 이거 계산하면 9a제곱 마이너스 18a 플러스 9 마이너스 8, 6에 48 이렇게 되니까 9a제곱 마이너스 30a 플러스 9는 제로야. 여기서 두 근의 합이 얼마야? 9분의 30이야. 이거 약분하면 3분의 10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여기 0하고 3분의 10을 더하면 3분의 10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야. 이런 거 경우 구분하는 거야. 아직도 이런 거 모르시면 안 돼요. t가 0일 때 중근, t가 0일 때 중근, 얘 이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얘기는 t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묶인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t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t가 0이 아닌 중근. 그러니까 얘가 0이 아닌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여기 판별식이 0이 된다 이런 얘기야.